안녕하세요. 작가 이미숙입니다. 저는 국어교사였고 지금은 우리말글 연구소에서 우리말에 대해서 연구하며 글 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논리력과 창의력을 갖춘 인재를 기르는 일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민족이 훌륭한 말과 글을 유산으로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이고, 그것을 우리가 곱고 바르게 쓰다가 후손에게 물려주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말이 많이 오염되어 있습니다. 잘못 쓰는 말이 많고 쓰지 말아야 할 말들도 많이 있고요. 또 일제의 강점기에 우리말 속에 들어와서 아, 우리말 속에 끼어서 함께 쓰이는 일본말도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들에 대해서 계속 칼럼을 기고해 왔고요. 그것을 주제별로 잘 엮어서 지난해에 내 품격을 높이는 우리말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냈습니다. 오늘 강의는 그 책의 내용을 중심으로 몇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강의를 보시겠습니다.
제가 쓴 책 내 품격을 높이는 우리말 사용 설명서입니다. 제가 글에다가 이해를 돕기 위한 그림을 그려놓았고요. 이런 아이가 등장합니다. 오늘도 이 또기가 제 강의를 도와줄 겁니다. 강의 주제는 품격 있는 언어 생활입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이라고 하죠. 말 속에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들어있으니까요. 사람의 말 속에는 그 사람의 생각, 감정, 지식, 교양, 인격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곧 그 사람의 품격을 드러냅니다. 품격 있는 말은 어떤 걸까요? 바른 말, 고운 말, 아, 이런 것이겠죠. 품격을 해치는 말은요, 비속어, 틀린 말을 쓰는 사람 품격 있다고 하기 힘들겠죠. 유행어를 많이 쓰거나 말 속에 일본말이 아직 많이 들어있거나 외국어를 섞어 쓰는 그런 말도 품격이 있다고 보기 어렵겠어요.
아, 그래서 강의의 차례는 품격 있는 언어 생활을 위해서 바르게 써야 할 우리말, 알고 써야 할 한자말, 버려야 할 일본말, 이렇게 삼 부로 구성했습니다. 일 부 바르게 써야 할 우리말에 몇 가지를 준비해 놓았는데요. 첫 번째가 너무입니다. 대화를 보실까요? 너 너무 예쁘다. 너무 고마워. 커피 너무 맛있다. 응, 너무 좋아. 이렇게들 말하지 않으십니까? 품격 있어 보이기 힘들죠. 너무를 많이 쓰는 사람은 문장마다 너무가 들어가는 말을 합니다. 너무를 너무 쓰는 거죠. 너무는 일정한 한계를 넘어선 정도로, 지나친 정도로 이런 뜻입니다. 한계를 넘다에서 온 말이 너무인데요. 너무는 지나치게와 의미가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를 지나치게로 생각하면서 다시 문장을 볼까요? 너무 예쁘다 이 말은 지나치게 예쁘다 이런 뜻이고요. 너무 고마워도 지나치게 고마워. 지나치게 사랑해, 지나치게 축하해, 지나치게 행복해. 이런 말이 되거든요. 앞뒤가 맞지 않는 표현이죠. 품격을 해치는 말입니다. 이렇게 쓰면 어떨까요? 참 예쁘다. 무척 고마워. 엄청 사랑해. 정말 축하해. 아주 행복해. 어때요? 말이 아름답고 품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너무는 부정적인 표현에 씁시다. 오늘 너무 춥다. 너 목소리가 너무 크다. 값이 너무 비싸다. 이렇게 써야 맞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굉장히입니다. 아이들이 작은 새싹을 보고 굉장히 작아, 굉장히 귀여워 이렇게 말을 하죠. 굉장히가 어울리지 않는 말이죠. 왜냐하면 굉장히는 아주 크고 으리으리하게, 어마어마하게 이런 뜻이거든요. 굉장 둘 다 한자에서 말인데 크다, 넓다, 굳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는 어마어마하게로 어, 바꾸면 뜻이 거의 같습니다.
그 애는 굉장히 예쁘다는 어마어마하게 예쁘다는 뜻이 되고요. 허리가 어마어마하게 가늘어. 아기가 어마어마하게 귀엽다. 나 오늘 어마어마하게 슬퍼. 다 어울리지 않죠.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주 과장된 표현입니다. 굉장히를 많이 쓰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품격 있어 보이지 않죠. 이렇게 쓰시면 어떨까요? 그 애는 참 예쁘다. 허리가 무지 가느네. 아기가 무척 귀엽다. 나 오늘 몹시 슬퍼. 엄청 작아. 이렇게 섬세하고 좋은 우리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굉장히 대신에 이런 표현을 쓰면 좋겠습니다. 무척 작아, 엄청 귀여워, 이렇게요. 굉장히는 이럴 때 쓰면 됩니다. 굉장히 큰 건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저 사람은 힘이 굉장히 세다, 이렇게요. 와, 굉장히 크다. 이럴 때 어울리는 말입니다. 두껍다와 얇다, 이것도 흔히들 틀리게 쓰는데요. 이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가수가 있으신가요? 어, 이 사람을 보고 목소리가 얇다, 팔뚝이 두껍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틀리죠? 두껍다와 얇다는 두께를 나타내는 말이고요. 굵다, 가늘다는 굵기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둘레가 있는 물거나 물건이나 부피 이런 걸 나타낼 때, 또 목소리를 표현할 때 쓰죠. 그런데 두껍다, 얇다를 이렇게 잘못 씁니다. 팔뚝이 두껍다가 아니고 굵은 것이죠. 둘레가 있는 부분이니까요. 머리카락도 두꺼운 게 아니라 굵은 것이고요. 목소리가 얇은 게 아니라 가는 거고, 다리가 얇은 게 아니고 이것도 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가수는 가는 목소리에 굵은 팔뚝을 가졌다, 이렇게 써야 맞는 말입니다.
두껍다와 얇다는 두께가 있는 것이라고 그랬죠. 두꺼운 책, 얇은 판자. 가끔 우리가 관용적으로 얼굴이 두껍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요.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뜻이죠. 두꺼운 책, 얇은 공책. 낯이 두꺼운 사람. 예, 이렇게도 씁니다. 틀리다. 아, 뭐가 틀릴까요? 교복이 서로 틀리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틀린 말이죠. 다르다와 틀리다는 다른 말인데 다르다를 틀리다로 쓰는 사람이 많습니다. 다르다는 같지 않다, 틀리다는 맞지 않다는 뜻입니다. 다른 것과 틀린 것은 다른 말입니다. 내 생각은 네 생각과 틀려가 아니고 달라고요. 쌍둥이인데 틀리게 생겼구나가 아니고 다르게 생긴 거죠. 교복이 서로 틀리구나가 아니라 다르구나 해야 합니다. 교복이 서로 다르다 이렇게요. 답이다, 틀렸다 이럴 때 써야 맞는 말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분입니다. 신청자분 누구세요? 사회자분 접니다. 어, 이렇게들 쓰는 사람 많죠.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분은 명사여서 이분, 저분, 그분 사람을 높여서 칭할 때 이렇게 쓰죠. 좋으신 분, 신청하신 분, 합성어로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분을 단어 끝에 붙여서 접미사처럼 쓰죠. 참석자분, 손님분, 님 뒤에 분이 또 붙고요. 사회자분, 가수분, 형님분도 님 뒤에 분이 또 붙었네요. 어른분, 어색하죠? 여기 쓰인 분은 다 잘못 쓰였습니다. 님이라고 써야 맞습니다. 님이 접미사로서 명사 뒤에 붙어서 높임말로 부르는 것이 되죠. 참석자님, 손님, 이미 님이 붙어있죠. 사회자님, 형님, 작가님. 이게 자연스러운 우리말입니다. 다시 볼까요? 참석자분이 아니라 참석자님, 손님, 사회자님, 간호사님, 그냥 형님, 할아버지 분이라고 괴상하게 말하는 사람도 보았는데요. 할아버님, 네, 이렇게 써야 맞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신 분 하면 접니다, 사회자님. 이렇게 써야 자연스러운 우리 말입니다. 아, 지금까지 다섯 개의 잘못 쓰이는 말들을 보았는데요. 품격 있는 언어 생활을 위해서는 자신이 쓰는 말을 살펴보아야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말을 고치고 바르게 말하는 습관을 길러야겠습니다. 내가 쓰는 말은 그대로 우리 아이들이 따라 쓰면서 그 말이 계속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이 부에서는 알고 써야 할 한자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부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